어우, 갈비 맛있겠다. 어우.
이건 것 같아.
이건 또 뭐예요?
저게 저 육개장입니다.
이야, 어머.
이야.
와.
이게 어머님이
근데 사실 늘 저렇게 먹진 않습니다.
아, 물론이죠. 하지만 아유.
그래도 어머니가 야.
명절상이네.
항상.
아니, 괜찮아, 괜찮아.
이걸 가져가서 저기 놔둬. 나는 팔 기니까.
자, 이거 큰 거로 잡수.
저도 맛있어.
뼈 있는 괜찮아. 뼈를 떼어드려야 돼.
감사합니다.
선생님 김도 먹고. 김치 안 먹지? 김 먹어.
와, 맛있는 거 너무 많다, 성아.
전도 먹어봐.
갈비 아니고.
전도 맛있어.
하정아, 너 학원 다니는 거 인간적으로 너무 많이 다닌다고 생각하냐?
네? 네.
아니면 딱 맞다고 생각하냐?
아, 너무 많아요, 진짜.
너 뭐뭐 학원 다니냐, 지금?
아, 미술, 축구, 국어, 사회, 과학, 영어.
과학도 다녀?
과학은 예서 과목으로 다녀요. 수학도 다니고요.
응.
다 한국사도 다니고요.
그럼 사회학과 한국사는 별개야 또?
네.
사회, 과학, 한자는 학습지고 학원은 국영수, 그다음 축구, 미술 이렇게 하고 있죠.
응. 나는 반대했어요. 저렇게 학원 많이 다니는 거.
근데 뭐 다른 집도 다 다니니까 지금.
내가 그랬거든요. 하성아, 네가 진짜 다니고 싶지 않으면 안 다녀도 돼. 근데 이제 자기가 근데 또 다니겠대. 수학은 자기가 학원을 다님으로 인해서 뭐 100점을 받고.
오, 그러면 자기가 또 이제 자존감이 올라가거든.
영어는 어렵지만 재밌고. 자기가 또 그럴 만한 이유를 얘기를 해요.
나 그냥 한국사 접을래, 한국사.
아, 한국사를 그만두고 싶어?
응.
자식 역사를 잊은 민족이 되려고 이게.
그렇게 따지면 뭘 접어요, 지금.
아니 왜 애를 매국노로 만들어 갑자기.
그중에 제일 나오는 게 왜 한국사야, 그중에?
지가 하고 싶으면 하면 좋은데 하기 싫으면 안 하면 좋지 뭐. 그치?
네.
그리고 이제 골라서 하자. 골라서 해. 선생님 꿈이 뭐야? 커서 뭐가 될 거야?
현실적인 거 생각해라, 현실적인 거.
네가 좋아하는 거.
응.
운동 쪽?
운동?
응.
이를테면?
안 돼, 임마, 축구는.
아, 왜? 애 꿈과 얘가 손흥민이 되지 마라는 보장이 어딨어.
그럴 가능성이 너무 저기 굉장히 희박하고 그러려면 브라질에서 태어났어야 돼. 안 돼.
아빠, 왜 자꾸.
브라질에서 태어났어요.
그럼 브라질은 아르헨티나에서 태어났어.
아, 지금 우리나라 김민재 선수, 손흥민 선수가 무슨 브라질 태어났어요?
그럼.
몇 명 중에 된 거예요, 몇 명 중에.
될 줄 알아요. 진짜.
아유, 골프 안 하겠다는 게 어디냐.
나 그냥 골프 선수해, 이제.
하지 마.
아.
아, 되게 지혜롭네. 아빠랑 주고받고 티키타카가 되네.
그러네.
그냥 마느냐 기로에 서 있는 사람한테 골프 하겠다니. 안 돼.
밥 더 줄까?
일단 먹어보고 한번.